예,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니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혼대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혼대를 핥더라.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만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 내 아버지 집에 보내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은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부자와 나사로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얘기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너무나도 많이 들은 얘기입니다. 여기는 적어도 7가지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은, 첫째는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성경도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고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부자도 죽고 가는 사람도 죽습니다. 부자가 인삼과 녹용과 산삼을 먹고 보약을 아무리 먹어도 부자도 죽습니다. 제가 한 사람 가운데 아주 부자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저하고 같이 중국 다니면서 중국에서 산삼 먹고 녹용 먹고 뭐 고메쓸개를 먹고 좋다는 것은 다 먹었습니다. 근데 그 양반이 나하고 동갑이에요. 근데 그렇게 잘 먹었으면은 건강하게 되는데 나보다 건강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잘 걸어다니지 잘 못하는 모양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거 잘 먹는다고 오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부자라고 해서 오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한번 죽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이 죽는다는 거 다 알아요. 다 압니다. 누군데 모르도 사람 다 죽는다 아는데 자기가 죽을 줄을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자기가 죽을 줄을 생각 안 하고 자기 죽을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오늘 죽을지도 모른다 하면서 죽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죽을 준비를 잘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럼 죽을 준비를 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대한 교훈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비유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사실을 말씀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부자도 죽었습니다. 나사로 거지는 먼저 죽었습니다. 근데 나사로 거지를 천사들에게 받들려서 천사들이 모시고 하늘나라에 갔습니다. 근데 부자는 마귀가 데리고 지옥에 갔습니다. 반대 여러분들 지금 이 세상에서 천국이 안 보이고 지옥이 안 보인다 하더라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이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지옥은 영원한 죽음에, 영원한 저주에, 영원한 고통에 정말 구더기도 죽지 아니하고 사람을 불튀기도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영원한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 못합니다. 이 지옥에 빨리 가지 말아야 됩니다. 절대로 가지 말아야 됩니다. 무슨 수로 가지 말아야 됩니다. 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를 믿고 그 보혈을 의지하면 우리가 절대로 지옥에 안 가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부귀 영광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상에서는 부귀 영광이 최고로 중요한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죽은 후에는 부귀 영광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우리가 100년 잘 살아야 100년 사는데 천국과 지옥에 영원히 삽니다. 지옥에서 영원히 영원히 끝도 없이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부귀 영광이 중요하지 않고 부자가 죽었는데 장례를 아마 기가 막히게 드렸을 거예요. 뭐 사람들 많고 뭐 좋은 뭐 저 수위에다가 좋은 관에다가 기가 막히게 장례를 드리고 뭐 15일 장을 했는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가지고 장례를 해도 사람을 하나님 만드실 때에 흙으로 비겨서 만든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장례를 아무리 잘 지내도 잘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거지는 죽었는데 장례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아주 불행하게 죽었습니다. 그래도 그 영혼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천국 갔습니다. 천국 간 사람이 더 성공한 사람입니다. 더 나은 사람입니다. 네 번째로는 성경에 이상하게 부자에게는 이름이 없어요. 나사로 거지는 나사로라는 하나님의 도우신다는 이름이 있는데 이 부자에게는 이름이 없어요. 이건 무엇을 말하냐면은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은 여러분들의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다. 생명책에 이름이 있은 사람이면 구원받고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 갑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부자인데, 엄청난 부자인데 자기가 세상에서의 이름은 있는데 하늘나라의 생명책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부자라고 그랬어요. 근데 나사로는 하나님의 도우신다는 이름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확실히 믿어서 구원받아서 여러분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반드시 언제 죽더라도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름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죽어 지옥에 간 사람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이제 지옥에서 나오지 못했겠다는 생각과 후회한다는 겁니다. 내가 왜 살았을 때에 예수를 안 믿었던가? 내가 왜 성경 말씀을 얘기하는데 안 들었던가? 내가 왜 교회에 안 나가던가? 왜 예수를 믿으란 말을 안 들었던가 하면서 탕을 치고 땅을 치고 후회하고 후회했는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일 먼저 생각되는 것은 나는 이제 못 들었는데 아직 지옥에 오지 않은 내 가족들이 생각난다는 거예요. 자기 집에 형제가 다섯이 있는데 나는 이미 지옥에 와서 할 수 없더라도 내 형제, 내 가족은 지옥에 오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사정하고 사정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먼저 혹시 먼저 죽어서 지옥 간 사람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옥에 오지 않게, 지옥에 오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사정하고 사정한다는 그 목소리를 이 부자를 통해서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옥 간 사람들에게, 그리고 천국 간 사람들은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야, 이 천국에 있는 것을 알았더라면 내가 일찍 믿었을 거를, 그리고 나의 형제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했을 거를, 그런 후회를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구원받는 일은 지금도 말한 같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구원의 결정은 목숨 있을 때 하는 겁니다. 이 목숨이 붙어있을 때, 죽기 전에 목숨 붙어있을 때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걸 믿고 확실하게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죽은 후에는 아무리 후회라도 이 부자가 아브라함도 알고 회개도 아는 걸 보니까 교회 다닌 사람 같아요. 근데 교회를 그냥 허투루 다닌 거예요. 안 믿고 다닌 거예요. 대충 다니는 거예요. 다니다 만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뭐냐면은 이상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 성경에 아브라함이라든지 이삭이라든지 야곱이라든지 요셉이라든지 많은 사람들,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 부자로 잘 사는 사람들 많은데 왜 하필 여기에 천국 간 사람은 거지고 거지 중에서도 병자고 병자 중에서도 헌재를 알아서 아주 불쌍한 사람 얘기하고 지옥 간 사람은 부자라고 얘기하는가? 여기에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 있느냐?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아무리 거지가 되고 불행한 병자가 되고 불쌍한 사람이 되더라도 예수 믿는 것이 세상에서 최고로 최고로 부자가 돼도 영광으로 되더라도 아무리 잘 살아도 그 사람보다 낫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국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불행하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이 부자보다 낫습니다. 권력 없는 사람이 낫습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보다 낫습니다. 아무리 지금 권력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한 사람보다도 그 천국 간 사람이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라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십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구원받는 것이 가장 큰 축복과 은혜입니다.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